자, 내 앞으로 일렬 종대로 헤쳐 모여 빨리. 깍비빙 식구들 줄 섭니다. 남극탐험 실시하겠습니다. 어, 쟤 무서워. 아, 저기서 옷 입고 와요. 탐험센터에서. 타조님. 아이고, 오케이. 내 앞에 줄 서요. 저는 세, 세르파? 아니, 뒤로 쓰세요, 뒤로. 길맛 아이스님 점프하세요. 오케이. 그리고 초파초스님 점프. 저 뒤에는 누구야? 저 따라오세요. Let's go. 우리 동료들 다 챙겨줍니다. 아시겠습니까? 제가 앞장섭니다. 제가. 비빙고님 제가 앞장섭니다. 다시 뒤로 오십시오. 여기는 이제부터 장난 아닙니다. 이 구역은. 자, 남극탐험 가겠습니다. 따라오십시오. 헛! 우리는 다 같은 한 팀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 동료가 넘어진다? 잡아서 일으켜 주십시오. 아시겠습니까? 우리 몇 명이야? 이거 누구야? 저 뒤에 있는 사람들. 조심하세요. 여기 이 구간, 이 구간 조심하세요. 로얄 상승입니다. 액세스가 거부됐습니다. 일로 오세요. <laughs> 거기 아닙니다. 자, 저희 지금 인원 늘었습니다. 저희 인원 다섯 명이고요. 우리는 한 몸입니다. Let's go.